현장 일 하고 싶다고 우겨서 핀일로 공장에 일 일 취업했어요. 어찌나 일이 많은지 반나절 내내 쉬지 않고 꼬박 일하니 땀인지 눈물인지 반쭈까지 홀랑 젖었는데 그런 저를 예쁘게 보신 공장장님 덕분에 고메 시리즈 생산 과정 눈에 싹 담아왔어요. 백 퍼센트 국내 자체 생산, 원소재 가공부터 균일한 품질을 위한 자동화 생산, 출하에 이르기까지 모든 과정을 직접 하는 국내 유일의 스텐 공장. 포스코 삼일육 티아이, 의료용으로 쓰는 티타늄을 결합한 현존 최고의 스텐 소재 삼일육 티아이, 그 중에서도 포스코 스텐, 해외 유명 브랜드에 수출되는 그 스텐을 고메에 그대로. 친환경 수용성 연마제, 매끈한 스텐 표면을 위해 꼭 필요한 연마 공정에 독성 없음 인정된 친환경 원료를 쓰고 세 번에 걸쳐 세척을 거치는데 세척수가 너무 깨끗해서 약수터인 줄. 완벽한 큐씨, 국제기준 품질관리에 총 여덟 번의 육안 검수. 막 찍어내는 저렴이 스텐과는 품질부터가 달라요. 제가 이번에 포장하면서 사인 엽서 몇 장을 라이스팟에 넣었거든요. 그 박스 당첨되신 분께 신상 골드펜을 드릴게요. 이 많은 고메들 속에서 행운의 주인공이 되고 싶다면 이십팔 일 화요일에 만나요.